비비고의 배신. 이건 아닌데.
마지막 한 숟갈을 넣지 말았어야 했다.
어, 농협 김치 잘하네요.
잠시만요. 혀 좀 끊었다 갈게요.
기본을 지향하는 뭐 김치라고 해서
혹시 토마토가 들어갔나요? 자꾸 토마토가 느껴졌어.
어.
감칠맛이 부족하고.
아?
응.
저도 이게 좀 감칠맛이 좀 부족했거든요.
와, 진짜 비싸다.
그런 가격을 말해주셨다면?
세 배네, 거의?
이것만 빼고 딱 저의 그 순서대로 가네요.
저는 인정합니다. 저는 그래서 농협이 일 위예요. 제 마음속 일 위. 사실 김치는 그렇게 달지도 짜지도 않은 평이한 맛인데 거기